로고스 칠월 말씀 묵상 열한 번째 시편 칠 편 십 절부터 십삼 절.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방패시요 마음이 올바른 사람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공정한 재판장이요 언제라도 악인을 벌하시는 분이시다. 뉘우치고 돌아오지 않으면 칼을 갈고 활을 겨누어 심판을 준비하신다. 살상 무기를 준비하시고 화살 끝에 불을 붙이신다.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떠올리면 자연스럽게 사랑의 하나님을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칼을 갈고 활을 겨누어 심판을 준비하신다 또는 살상 무기를 준비하시고 화살 끝에 불을 붙이신다 와 같은 표현들을 보게 되면 등골이 섬뜩해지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 사이에 작지만 중요한 문구를 볼 수 있습니다. 뉘우치고 돌아오지 않으면입니다. 사실 목회자로서 교인들의 삶에 대해서 이러쿵 저러쿵 말하고 싶은 것들이 제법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다. 저렇게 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 것이다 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무척 조심하는 것은 내 마음과 생각을 마치 하나님의 것인 양 착각하게 하거나 오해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들어주십시오. 아주 조심스럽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하나님을 향해 한 말을 기억하십니다. 그러니 만약 그 말대로 하지 않고 있다면, 또 그 기도대로 그 약속대로 하지 않고 있다면 뉘우치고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살 것입니다. 아멘.